자, 이십이 번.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에프엑스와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고 상수항이 영인 삼 차 함수 지엑스가 양의 실수, 양의 실수 A야. 양의 실수 A에 대하여 다음 식이 성립한다. 자, 이십이 번입니다, 얘들아. 자, 에프엑스는 무슨 함수다? 연속이야. 에프엑스는 연속이고요. 자, 그 다음에 지엑스는 삼 차 함수인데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고 상수항이 영이다. 일단 이렇게 써놓을게요. 자, 가조건 x의 절대값 지엑스가 integral 이에이의 x의 a 빼기 t 에프티의 dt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게 무슨 조건이야? 가조건. 얘들아, 모든 실수 x에 대해 이게 성립하는 거야. 자, 이런 거 봤을 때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야? 이에 넣어야지, x에다가. 자, 이에 넣어주면 이에이 곱하기 절대값 몇이? 지 이에이가 몇이 돼야 돼? 영 돼야 돼. 맞지? 근데 a가 무슨 수라고 했으니까? 음. A가 양수를 갖고 있었으니까 얘가 영이 아니니까 누가 영이 돼야 돼? 지이에이가 영이 돼야 됩니다. 지이에이가 영이 돼야 돼. 이렇게 됐어? 이렇게 됐어? 안 됐어? 이렇게 됐지? 됐지? 자, 그 다음에 음, 지엑스가 양수일 때 음수일 때 나눠줘야겠네요. 자, 가조건에서 자, 첫 번째, 첫 번째, 자, 지엑스가 뭐일 때는 양수일 때는 x 곱하기 지엑스가 그치? integral 이에이의 x의 a 빼기 t 에프티의 dt. 자, 요렇게 됩니다. 그치? gx 뭐일 때는? 양수일 때는 이렇게 됐어. 자, 이제 해볼까? 자, 이제 해봅시다. 양변 뭐 해? 미분? 응, 양변 미분합시다. 양 미분하면 gx, x의 g prime x가 몇 나와? A 빼기 x의 에프엑스가 나오네요. 여기까지 됐어? 응? 자, 그러면은 나중에 얘기해보다. 먼저, 먼저 이 문제 딱 뻔한 문제인데. 자, 갑시다. 자, 에프 영, 어, F가 모르는구나. 자, 지 영이 몇이니까?
영.
지 영이 영이니까 영 넣었을 때 몇이 돼야 돼? 영 넣으면 몇 나와? 영. 얘 영 넣어주면 영. 됐지? 영 넣어주면, 영 넣어주면, 여기는 A잖아? 영 넣어주면 에프 영. 따라서 에프 영이 몇이 돼야 돼? 영이네요. 자, 이제 두 번째. 일단 이렇게 써놓을게. 자, 두 번째. 자, 지엑스가 영보다 뭐 하면? 지엑스가 영보다 작으면 식이 뭐로 써야 되지, 이거? 마이너스 x의 지엑스가 integral 이에이부터 어디까지? x까지 a 빼기 t f t의 dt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됐어. 자, 그러면은 얘도 미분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x, 어, 마이너스 gx 마이너스 gx 플러스 x의 g prime x가 이게 몇이 돼야 되지? A 빼기 몇에 x에 뭐가 돼야 돼? 에프엑스가 돼야 되죠? 이렇게 돼야 되지? 맞아, 맞아. 미분, 양미 미분 해준 거야. 이렇게 됐지? 자, 근데 지금 에프엑스 무슨 함수라고 했지? 연속? 음. 지엑스는 몇 함수고? 삼 차? 자, 그러면 A 넣었을 때, 어, 마이너스 하나 했네.
자, 이렇게 나올 수 있지. 그래서 여기까지 됐어. 자, 그러면은 요 지엑스가 지이에이가 몇이 돼야 되고? 영? 지이에이가 영이 돼야 되고, 그 다음 여기서 얘기를 해야 되나, 이제? 연속이니까 얘가 미분 가능. 여기서 얘기를 해야겠네. 자, 에프에스 뭐야? 이 문제 포인트 여기 있네. 에프에스 무슨 함수? 연속. 그래서 연속. 맞아. 자, 따라서 요 우측 보여 안 보여? 그래서 요 우측 보여 안 보여? 우측이 뭐가 돼야 돼? 미분. 미분 가능이네요. 그래서 미분 가능. 요 안에 함수가 무슨 함수니까? 연속 함수잖아. 그러면 얘 미분하면 항상 뭐 딱 똑같이 나오지? 좌변, 지금 우변이 무슨 뭐야? 미분 가능. 그래서 내가 아까 얘기했던 게 뻔하다라고 얘기한 게, 자, 우변이 미분 가능인데 여기 뭐 있어? 이 앞에 뭐라 써있었지 문제가? 모든 실수 x 써있어 안 써있어?
있어요.
그렇잖아. 그러면 얘 우측이 미분 가능이면 좌측도 미분 가능입니다. 근데 G의 영이 몇이고? 그래서 지영이 어? 지영이 영이고 지이에이도 영인데 x 곱하기 절대값 지엑스가 뭐 되려면 미분 가능. 이 문제 포인트가 여기 있었네요. 제일 중요한 게 x 곱하기 절대값 지엑스가 뭐, 뭐 가능 함수? 미분 가능이 되려면 지엑스가 뭐가 되면 돼? 그냥 지엑스 뭐가 되면 돼? 끝났네. 이거네요. 이게 지엑스네요. 그래서 얘가 지엑스가 돼야지. 얘가 지엑스가 돼야지. 이렇게 돼야 이것에 뭐 해도 절대값에다 뭘 곱했을 때, x를 뭐 했을 때, 곱했을 때 해줘봐. 자, 요게 너희들이 중요한 건데.
얘들 절대값 함수가 미분 가능하려면 어떻게 돼야 되더라? 어? 얘들아, 절대값 함수가 미분, 미분 가능하려면 어떻게 돼야 돼? 맨날 나오는 거잖아. 절대값 함수가 미분 가능하려면 함수값이 몇일 때? 영일 때 미분값도 영. 절대값 함수가 미분 가능하려면 함수값이 영일 때 미분값도 영이 돼야 돼요. 그러면 얘 x 몇에서? x 몇에서? 영에서. 그치? 자, 써줘. 응? 한 번만 쓸게. 자, 지엑스가 뭐면? 지엑스가 음수면 요 함수가 뭐가 돼야 돼? y는 마이너스 x의 지엑스가 되고요. 자, 지엑스가 영보다 뭐 하면? 크면 y는 x의 지엑스가 돼야 된단 말이야. 지금 어떤 함수가? 요 함수가 맞아? 근데 얘가 뭐야? 미분 미분 가능이 돼야 된다고? 그러면 애들 몇 차 함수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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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엑스에 x 곱했으니까 몇 차야? 사 차예요. 얘는 사 차야, 사 차. 그럼 영보다 작을 때는 뭐 해야 돼? 접어. 그래서 영보다 작을 때는 접어 올려야 되고, 영보다 클 때는 그대로잖아. 그럼 어떤 사 차 함수가 어떻게 그려줘야 돼? 항상 미분 뭐 하려면? 가능 하려면 이렇게 그려줘야지. x 곱하기 지엑스. 맞아? 자, 그래서 결국 지엑스가 요놈이란 거 알 수 있네. 뭐 G prime X는 얘들아, G prime X는 G prime X는 x 빼기 이에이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의 x 빼기 이에이, 요게 G prime X입니다. 이렇게 됐어. 자, 그러니까 갑시다. 더 쓸 필요 없지. 자, 에프엑스가 무슨 함수야? 얘는 연속이야. 맞아? 그러면 A 넣었을 때 몇 나와?
A에서 몇이 돼야 돼? 영 되지? 영 되지? 여기서도 A에서 몇이야? 영 돼야겠네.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A에서 몇이야? 영이니까 따라서 좌변도 몇이 돼야 돼? 영 돼야 되지? 자, 따라서 지에이 플러스 A, G prime A가 몇이다? 영이다. 바로 나오네요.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좌변과 우변이 같다. 이 안에 있는 게 뭐니까? 연속이니까 이 전체, 전, 전체는 뭐 가능? 미분 가능. 얘가 미분 가능. 이거 좌측도 뭐야? 미분 가능. 얘가 미분 가능. 맞아. 절대값 함수가 미분 가능하려면 함수값이 영일 때 미분값도 몇? 영. 바로 지엑스 나오죠? 근데 여기서 연속이니까 x가 a에 가까이 갈 때 이때나 x가 a에 가까이 갈 때 이거나 둘 다 같은 값 나와야 되지? 그게 이거죠? 그럼 대입만 하면 끝나네? 자, 지에이 몇 나와? 지에이. 그래서 A 넣어주면 몇 나오냐? A 삼승 나오냐? 어? 어, A 곱하기 G prime A. A 곱하기 G prime A니까 여기 A 제곱에다가 몇이야? 응? 영 딱 나와? 응? 응? 뭐? 영 딱 나와? A 곱하기 G prime A 여기다가 A 넣어주니까 여기다가 여기다 A 넣어주면
나조건 하나 지금 했어요.
어?
나조건.
나조건도 있어? 그래서 아직 안 했어 내가? 아니 이거 영, 영 나오지? 계산해주면 음, 됐어 면. 자, 이게 가조건이었어. 자, 이제 나조건 뭐라 써있어? 나조건은 어쩐지, 응?
G F X라는
누구?
G 합성 F X.
G 합성. 음, 자, 나조건 G 합성 에프엑스가 몇이 되는? 자, 우리 가조건에서 알 수 있는 게 이제 결국 뭐였었니? 지엑스가 몇이 되려면? 영이 되려면 언제하고 언제야? 영하고 이에이. 그럼 요 값이 영이 되려면 따라서 에프엑스가 몇일 때와 에프엑스가 영일 때와 또는 에프엑스가 몇일 때? 어? 이에이? 자, 이거를 만족하는 서로 다른 실근이 몇 개? 네 개. 이거 합쳐서 얘들아 또는이니까. 그러면 대입만 하면 되네.
자, 아까 침에 자, 요 둘 정리해야겠네. 요 밑에다 정리해야 돼요, 얘들아. 자, 요 둘 더하면 어떻게 되니? 요 둘 더해주면 여기다가 뭐 x를 곱해야 돼, 또? x 곱해야 되나? X 곱해야 되니까 x에 여기, 여기에다가 여기 x 곱해서 더해야 돼요. 자, 뭐, 뭐로 묶을 수 있어? X에 x 빼기 몇 a를 묶어주면 이 에이로 묶어주면, 아, 요 칸 지워야 되네. 자, 요 둘 더했으니까 그럼 여기 x 빼기 이 에이 하나 남지? 여기다가 x 곱해주고 묶었으니까 또 x 플러스 x 빼기 이 에이가 남지? 여기다가 x 곱해주고 묶었으니까 이 엑스가 남죠? 딱 맞네요. 맞아요. 요렇게 돼요. 그럼 이게 어떻게 돼? 정리하면 몇 x? 사 엑스 빼기 사 에이지. 요거 정리한 거야. 요거 둘 더한 거야. 자, 그래서 얘가 요렇게 나오네요. 사에 x 빼기 a는 a 빼기 x의 에프엑스. 자, 요렇게 된다. 이게 지엑스가 뭐일 때야? 지엑스가 양수일 때. 됐지? 자, 지엑스가 뭐일 때는? 음수일 때는, 얘들아, 지엑스 뭐일 때? 음수일 때는 요거 있었죠, 그치? 맞아? 자, 그러니까 이때는 뭐라 쓸 수 있어? 어차피 마이너스만 달아주면 됩니다. 마이너스 사 엑스에 x 빼기 이 에이에 x 빼기 a가 a 빼기 x의 에프엑스. 뭐 정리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됐지? 자, 그러면은, 자, 여기 이게 지엑스야? 얘들아, 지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가 언제야? 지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x 뭐 할 때야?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지. 지엑스가 영보다 커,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려면 지엑스가 이거니까. 아까 얘가 양수였어, 얘들아. 지금 지엑스 어떻게 해줘? 지금 지엑스 이렇게 해준 거잖아. 여기 몇이고 영이고 여기가 이잖아요. 맞지? 그럼 지엑스 영보다 뭐 하려면 크거나 같으려면 영보다 뭐 할 때야? 크거나 같을 때지? 자, 따라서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얘가 성립한다.
됐지? 자, 이제 지엑스가 음수일 때니까 x가 영보다 뭐 할 때야? 작을 때네요. 자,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얘가 성립한다. 이렇게 됐어. 자, 결론 다 나왔네. 자, 첫 번째. 자, 첫 번째. X가 영보다 뭐 할 때는 크거나 같을 때는 에프엑스가 요거 약분해서 결국 마이너스 몇에 사 엑스에 x 빼기 이 에이. 자, 두 번째 x가 영보다 뭐 할 때는 작을 때는 요거 약분돼서 에프엑스가 사 엑스에 x 빼기 이 에이가 되네요. 이렇게 됐어. 자, 그러면은 자, 그래프가 어떻게 해줘야 돼? 에프엑스 그래프가 에프엑스 그래프가 여기가 영, 여기가 이 에이인가? 맞아? 영보다 뭐 할 때는 x가 영보다 클 때는 요 함수니까 어떤 거 그려야 돼? 이거 그려야 되나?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요 함수니까 뭘 그려야 돼? 요걸 그려야겠네요. 그치? 자, 그런데 에프엑스가 몇이 될 때? 에프엑스 몇이 될 때? 총? 총? 근이 몇 개? 네 개? 자, 여기서 에프엑스가 이게 에프엑스, 에프엑스 그린 거야? 에프엑스 영 될 때 근 몇 개 나와? 두 개 나오지? 여기서 근 몇 개 나와야 돼? 여기서 근 몇 개 나와야 돼? 두 개가 나와야 총 몇 개가 되는 거야? 네 개지? y는 이 어디 있어야 돼? 여기 있어야죠? 여기가 y는 몇 a? 이 에이. 이거 몇인데요? a지? 대체 a 넣었을 때 몇 나와야 돼? 이 에이. x에 몇 넣었을 때? x 몇 넣었을 때? 어? 어디야? 위에 아래야? 위인가? 어, 위에. X 몇 넣었을 때? A 넣었을 때 몇 나와야 돼? 이 에이 나와야 되지? A는 몇 나오니? 불러줘봐. A 넣어주면 어? 사 에이? 어? 사 에이가 몇이 돼야 되는데? 이 에이가 돼야 돼? 응?
사이 제곱.
사 에이 제곱. 사 에이 제곱이 이게 돼야 돼? A가 몇이 돼야 돼? A가 이분의 일 돼야 돼? 자, 그래서 문제는 얘들아, 문제는 이제 하면 되지? 응. 문제는 몇부터 몇까지? 마이너스 일부터 어디까지?
일까지.
일까지 적분만 하면 되지, 이제? 근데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는 누구 가지고 해주고 요거 가지고 해야겠네? 얘들아, 마이너스 일부터 영까지 이거 가지고 적분해주고, 맞지? 그 다음에 영부터 일까지는 요거 가지고 적분하면 되지? 됐어? 자, 그래서 결국 여기가 중요했네. 응? 여기가 중요하잖아. 여기가 뭐 가능? 우측이 뭐, 뭐 가능? 미분 가능. 따라서 우-, 좌측도 미분 가능. 절대값 함수가 미분 가능하려면 함수값이 영일 때 미분값도 영. 바로 에프지엑스 바로 나오네. 이 함수값 영 내는 걸 또 찾아놨잖아요. 그 다음부터 계산할 수 있지? 의외로 이십이 번이 여러 가지 개념을 이용해서 그렇지. 얘들 접근하는 데는 뭐 그렇게. 자, 화장실 갔다 오고.